어플로. 근데 내가 지금 어플을 업데이트 안 해놔가지고 이제 지형 적응력이 따로 숨겨진 능력치가 있어요. 트랙마다. 톤당 마력이 높은데 트랙이 병신이면은 애가 못 나가요. 대표적으로 T62가 톤당 마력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닌데 겁나 빠른 이유가 트랙이 좋아서 그래요. 반대로 IS-7이 헤비탱크 중에 마력도 좋긴 한데 트랙이 병신이라 가지고 못 나가는 전차예요. 세븐이 트랙이 완전 병신이거든. 숨겨진 능력치가. 카탈로그 스펙 말고.
중대 전진.
속실이 그래서 느려요. 스펙상으로는 좋은데 애가 굼떠. 트랙이 고자라가지고. 만약에 세븐이 T62급으로 트랙 능력치를 받았으면 아마 시속 60km까지 가속받는데 한 6초 정도 걸릴걸요? 6, 7초? 좀 과장을 하자면? 10초 내로 시속 60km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좀 과장을 하면? 트랙발로 애가 못 나가니까 얘가 지금 세븐이 트랙이 병신이라가지고. 그러고 보니까 200은 트랙이 좋은 편이 아닌가? 맞죠? 200이 트랙이 좋은 편이잖아. 275라. 걔가 헤비 중에서 200이 지가 몸땡이에 비해서 좀 날렵한 이유가 트랙이 좀 좋아서 그럴 거예요. 제가 오이씨 뭐야 이거. 윙송 거야? 겁나게. 레오파드는 기동 자체는 나쁘지가 않은데 문제는 이제 포분산율이라 해가지고 이동 중에 주포 벌어짐이 겁나게 높아요. 그것도 트랙 때문이거든? 그것도 트랙 능력치인데 이동 중에 포분산이 병신이에요. 레오파드가. 그것도 전부 트랙 능력치야. 주포 벌어지는 것도 트랙이거든요. 능력치 따라가는 게. 우리 편 뭐 한 명 들어갔다. 구축 저 뭐지? 어우 슈발. 훅감. 그래서 140이 트랙이 좋아가지고 현가장치가 좋아가지고 트랙 바퀴가 좋아서 얘가 에임이 잘 안 벌어지는 거예요. 얘도 트랙발이야. 트랙발.
맞췄습니다.
맞춤. 183 보이나? 안 보이네. 저 자꾸 떨어지네 어딘가로.
얘가 지금 이제 월탱에 존재하는 탱크들 중에서는 그거 에임이 제일 안 벌어질걸요? 옛날에는 패튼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닐 거야. 이제는 140이 제일 좋을걸요? 옛날에는 패튼이 제일 좋았고, 패튼은 에임이 아예 안 벌어진 탱크였고 그 당시에는. 튕기자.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아이씨, 못 튕겨.
연료탱크 피격.
아이, 저건 좀 불가능인가? 183 올 것 같은데. 안 오나? 뭐야?
관통 성공.
아이씨, 뭐 이상한 거 왔어. 개짜증나. 아이, 저 이씨 뭐야 저거. 아, 아깝다. 저 땡겨야 되는데. 할 수 있지? 니가 140이라면 맞출 수 있어야지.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그래 그래. 140이라면 틈새시장 공략할 수 있어. 아, 왜? 너 140 아니냐? 이 사기꾼. 카멜레온 같은 새끼.
관통 성공.
오예! 역시 140이군. 어어. 일단 저 buyback은 이제 호구가 됐고. 뭐냐 저거. 나이스. 와우. 오랜만에 내가 안 던지는 것 같죠? 아무리 봐도.
맞췄습니다.
불람.
연료탱크를 맞췄습니다.
연료탱크 맞춤. 우와, 잘 가요.
좋았어.
좋았어, 최고야. 이 로비가 일로 오는데 왠지 나한테 죽을 것 같은 기분.
튕겼습니다.
트랙 없어.
그가 맞았습니다.
빡! 봤지? 이것이 깐투롤.
적 파괴 확인.
<laughs> 보셨습니까? 이게 실시간 역티 타임입니다. 아씨, 오랜만에 이거 열심히 하는데? 안 되는데, 던져야 되는데. 뽀록이기는 실력이지. 내가 말하면서 튕긴 거 봤잖아. 에이, 이래서 양민들은 안 돼. 보고도 믿지를 않다니. 오레노 치카라이. 그 관당. 뿅.
적 파괴 확인.
말하면서 뚫린 게 더 많지. 솔직히 그거는 좀 바라는 거고 내가.
여러분, 왜 부모님들이 수험생들, 고3들, 수능 칠 때 빌로 갈까? 어디에다라도 기대야 될 거 아니야? 나도 튕겨달라고 기대는 거예요, 월탱신에게. 물론 역티타임 방금 트랙옵스 하는 거는 실력 40%에 운빨 60%예요. 저거는 이제 그 메커니즘을 알아야 할 수 있는 거고, 월탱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할 수 있는 게 트랙옵스고. 저는 기어 오브 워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운이 60% 이상 돼요, 솔직히. 야, 이거 왜 안 맞냐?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예. 아, 뭐야? 이 고폭탄 관통 맞아요? 왜 이렇게 약하냐?
적 전차 제압.
아니, 관통인가? 스나이퍼 엘리트 다운받아서 해봤는데 별로더라. 재미없더라. 왜 지웠어? 전 불법 유저입니다. 전 말할 수 있어요. 복돌이 유저입니다. 하하하하하. 난 당당하지. 왜냐고? 안 들키면 되니까. 안 들키면 되지. 내가 이렇게 말해봤자 증거가 없잖아. 내 컴퓨터 볼 수 있어? 저 사실 복돌 유저임. 왜 누가야? 아, 안티노라 복돌 유저임. 구란데. 하하, 증거 있음 하면 되지 뭐. 안 들키면 되지 뭐. 전 복돌 유저입니다. 아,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 아니, 내가 이거 점령할 거 그랬나? 괜히 나댄 거 같기도 하고. 물론 방송에서 이제 하는 게임들은 다 정품이에요. 제가 방송하다고 하는 게임은 다 다운받아서 하는데, 방송에서 하는 게임은 다 설치해서 하는 겁니다.
성공.
실제로 돈 주고 사가지고. 출발. 야, 팀킬 할래 이 자식아.
흠집도 안 났습니다.
아, 아군한테 쳐맞았어. 나 이 잘하면 죽겠는데? 아군 때문에. <laughs>
제대로 맞췄습니다.
아, 개불안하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 나 이거 죽었다.
박살났습니다. 전차작동 불능.
<laughs> 아씨, 아군한테 트랙 날라간 거 되게 크네. 아씨, 원래 이길 수 있었는데 트랙 나간 게 너무 컸네요. 내가 무리하기도 했지 뭐.